자, 196번이야. 전체 집합 U의 두 부분 집합 A하고 B에 대하여, 맞지? A 차집합 B가 A 일 때 다음 중 항상 옳은 것만을 보기에서 있는 대로 물어보지. 자, 그럼 너네가 A 차집합 B가 A이다라는 걸 보고 바로 떠오르면 좋아. 얘가 뭐야? 실제로는 뭐 A에서 아무것도 안 뺐다니까 A 교집합 B가 공집합이지. 즉 뭐냐면 A, B하고 B가 뭐 서로소인 거야. 서로소. 그렇지? 그래서 보고 바로 떠올라야 돼. 혹시 안 떠오른다 한번 봐봐. 무슨 말이냐면 A에서 B를 뺐어. 그럼 A에서는 실제로 A 교집합 B를 뺀 거지. 그럼 교집합 B를 뺐는데 그게 A란 말은 여기서 뺀 게 하나도 없다는 거야. 제거한 게 하나도 없다는 거지. 그래서 결과적으로 무슨 말이야? A 교집합 B가 공집합이라고 하는 방금 얘기했던 뭐 서로소랑 같은 말이지. 서로소니까 너가 이미지적으로 뭐 뚝 떨어져 있는 이미지를 생각하면 돼. 이렇게 뚝 떨어져 있는 거. 맞지? 여기 A하고 B가 있는 거. 그래서 첫 번째 우리가 여기 같은 말이야. 이제 얘네랑 같은 말. A에서 B를 빼. A에서 B를 빼. A에서 B를 빼면 아무것도 빼는 게 없다니까? 여전히 A. 그럼 뭐 같은 방법으로 B에서 A를 빼도 되지. B에서 A를 빼면 아무것도 빼는 거 없지. 그럼 여전히 B가 남겠지. 그 다음 또 뭐가 있어? 교집합이 공집합이니까 아무것도 겹치는 게 없는데 겹치는 게 없으니까 뭐가 돼? A라고 하는 건 실제 어디 있냐면 B 바깥에 있어. 어디 있냐면 A라는 I는 B 바깥에 있지. 됐어? 그럼 B라는 I는 또 어디 있는데? B라는 I는 또 어디 있냐면 A의 바깥에 있어. 이렇게. 맞지? B라는 I 또 어디 있냐면 A의 바깥에 있어. 그래서 얘네가 다 같은 말이야. 맞지? 그래서 이 네 세트가 다 같은 말이니까 기억을 해두고 이제 문제 풀면 돼. 자, 첫 번째 기역이라고 하는 게 A 교집합 B가 공집합이다. 맞지? 기역에서 A 교집합 B가 공집합이다. 방금 얘기했지? 얘가 뭐 서로소의 기본적인 정의지. 그래서 얘가 맞지. 자, 니은이야. B가 A에 포함이 되나? 이게 아니라 B가 A의 여집합에 포함이 되는 거지. 니은 아니지. 디귿이야. B에서 A를 빼면 A에서 B를 빼든 B에서 A를 빼든 아무것도 빼는 게 없다니까. 그래서 B에서 A를 빼면 뭐 B가 그대로 남지. 디귿. 자, 리을이야. 리을. 리을에 B가 어디 A의 여집합이 포함이 된대. B가 아까 어디 있었어? A의 바깥에 있다고. 맞지? B라고 하는 건 방금 봤지만 어디 A의 바깥에 이렇게 있다고. 그래서 맞지? 우리가 뭐 B가 A의 바깥에 쓴 게 뭐 리을은 맞지? 그래서 기역, 디귿, 리을. 따라서 답은 5번이 되겠지. 됐나? 끝.